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큰 위험이 다가오는 1967년 양띠 여러분들의 2026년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큰 위험이 다가오는 이라는 부제를 다룬 이유는 바로 대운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대운은요, 자기가 태어난 연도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태어난 월에 의해서 결정됩니다. 월과 일. 그러니까 대운을 결정하는 건 같은 띠라도, 즉 1967년생이라도 3월에 태어난 사람, 5월에 태어난 사람, 10월에 태어난 사람이 다 대운이 달라집니다. 대운은요, 10년 동안 나한테 영향을 미치는, 오랫동안 영향을 미치는 운이라고 해서 중요한 의미라고 해서 대운이라는 이름을 붙인 겁니다. 태어난 순간부터 죽을 때까지 대운은 들어왔다가 10년 단위로 변하는 겁니다. 대운이 들어오지 않은 살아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죽은 사람은 대운이 안 들어옵니다. 즉 1967년생이라도 그 사람이 언제 태어났냐에 따라서 대운이 다 달라집니다. 여기서 지금 설명하는 건요, 남자라면 1967년 중에서 양력을 기준으로 해서 4월 6일부터 5월 3일 요 사이에 태어나신 분들 대상으로 하고 있고요. 여자라면 1967년 7월 6일부터 7월 25일 요 사이에 태어나신 분들을 설명하는 겁니다. 제가 지금 큰 위험이 다가오는 걸 자꾸 경계드리는 것을 어떤 날씨에 좀 비유해 주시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큰 태풍이 온다, 큰 비바람이 온다, 큰 추위가 온다고 했을 때 그 큰 자연의 변화를 미리 준비한다면 어려움 없이 지나가는 경우도 많고요. 피해를 최소한 줄일 수 있는 겁니다. 다만 안 좋은 날씨, 굉장히 혹독한 자연재해가 온다는 걸 모르고 있을 때, 대비하지 않았을 때 당하는 어려움은 되게 커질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큰 위험이 다가오는 1967년 양띠란 주제를 가지고 설명한 이유는 가능하면 이런 것들에 좀 대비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마음을 전하기 싶어서 이 영상을 찍는 겁니다. 저 67년 양띠분들은 25년, 26년, 27년이 삼재가 되는데, 대운이 좋으신 분들은 이 삼재 기간이 계삼재가 되고요. 대운이 안 좋으신 분들은 요 삼재가 악삼재가 됩니다. 길삼재가 되는 분들은 이 앞에 영상을 설명을 드렸고요. 지금 설명한 여기 지금 놓여있는 1967년 4월 6일부터 5월 3일에 있는 남자분들은요, 25년, 26년, 27년의 삼재가 굉장히 피해가 커지고 이것이 악삼재로 될 가능성이 높은 시기이기 때문에 주의를 하자는 겁니다. 주의를 하고 경계하면 많이 손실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위험이 시작되면 기존의 사업이나 장사를 해왔던 분들이라면 자기 일에서 큰 손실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시기입니다. 이때는요, 내가 무엇을 잘못해서가 아니라 손실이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요인들이 발생함으로 인해서 참 곤란에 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과거의 경험을 일단 혼자 생각하면서 야, 참고 버티면 잘 될 것이다 라는 과거의 경험을 떠올리면서 희망을 갖다 갖고 유지를 하는 거면 더욱더 사태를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새로운 기회라고 생각한 곳에서 자꾸 큰 손실을 볼 가능성 또한 높아집니다. 그래서 적극적인 투자를 하거나 확장을 하는 거 굉장히 위험한 생각일 수 있습니다. 또 인간관계 부분에서의 배신수도 이때는 좀 경계를 해야 됩니다. 자, 위험을 줄이거나 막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업이나 장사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외형을 좀 축소하고 사업장을 정리하는 것도 고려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기존 사업의 정리와 철수를 심각하게 고려해 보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라는 거죠. 가능한 한 축소하고 지키는 형태, 즉 자산 관리 측면에서입니다. 이것을 유지하는 것이 내 재산과 건강을 지키는 방법이 됩니다. 지금은 날씨가 무척 안 좋으니 외출을 삼가하세요. 그런 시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외출이라는 것은 내 재산과 건강을 늘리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확장하는 걸 외출이라고 표현했고요. 외출을 하기엔 날씨가 너무 안 좋으니 외출을 삼가고 실내에서 생활하라는 얘기는 축소하고 지키는 형태로 자산을 관리하라는 걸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새로운 곳에 투자와 사업 영역을 확대하라는 것은요, 정말 위험할 가능성이 더 높으니 사람에 따라 좀 다를 수는 있습니다만 조금 신중을 기하시는 것을 좋겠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여자분들은요, 1967년 7월 6일부터 7월 25일 양력 기준입니다. 67년생 여자분들의 경우는 사회생활을 하시는 분도 있고 안 하시는 분도 많이 섞이기 때문에 현실적 위험이나 건강적 위험, 심리적 위험으로 좀 나눠봤습니다. 자, 현실적 위험에서는 인간관계에서 배신감을 느끼게 된다는 것이 많습니다. 특히 인간관계 중에서도 가족관계에 대한 배신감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경제적 어려움이 가중되면서 내 힘으로 돈을 벌어야 하기 때문에 심리나 건강 측면도 부정적입니다. 건강적인 위험을 좀 보겠습니다. 긍정적인 생각은 자꾸 줄어들고 부정적인 생각이 늘어나다 보니까 걱정은 늘어나고 내 건강을 돌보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더 건강이 악화될 수 있는 상황이 있다는 걸 좀 인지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심리적으로 보면요, 삶은 고단하다고 느끼고 우울감이 몰려옵니다. 이 시기는 그런 때입니다. 이 시기를 잘 넘기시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위험을 줄이거나 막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빈번한 거래를 하거나 신뢰를 전제로 한 금전거래, 이것들에서 어떠한 상실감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줄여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거래 손실이나 인간관계 배신 등이 삶을 힘들게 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혼자서 집중할 수 있는 일에 시간과 노력을 집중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에 의지하지 말고 나 혼자 집중할 수 있는 일에 시간과 노력을 집중하다 보면 어려운 시기를 잘 지나갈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명상이나 요가나 체력 단련, 산책, 작품활동, 독서, 취미활동처럼 나 혼자 집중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그 일에 집중하다 보면 안 좋은 시기를 빨리 지나갈 수 있는 거죠. 자, 지금의 어려움은 불리한 대운 때문이라는 걸 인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불리한 것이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과 환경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대운이 안 좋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간이 지나가면 대운이 바뀌고 내가 좋아질 것이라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더 특정한 사람이 때문에 내가 힘들다고 하면 그 사람이 바뀌기 전까지 내 삶이 바뀌지 않게 되는데요. 사람은 웬만하면 안 바뀝니다. 운은 바뀝니다. 자, 여러분이 지금 힘들다고 느끼는 가장 커다란 원인은 대운이 불리한 게 때문이고요. 불리한 대운이 지나가면 유리한 상황이 펼쳐질 것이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요, 큰 위험이 다가오는 1967년 양띠 여러분들의 2026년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